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마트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거래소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대형주이고 유통업을 주 업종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마트가 현재 83,900원으로 주가가 신저가를 달리고 있죠. 우선 이 이마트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국내 대형마트로서 넘버원을 달리고 있는 이마트입니다. 국내에서 대형마트라고 하면은 총 세 가지가 있겠죠. 이마트가 있을 것 같고, 롯데마트가 있죠. 그리고 홈플러스. 이렇게 좀 국내 대형마트가 있는데, 이 대형마트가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힘을 좀 못 쓰고 있죠. 이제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오프라인 마켓보다도 온라인 마켓과 모바일 쇼핑에 따른 익숙함이 점점 우리 생활에 자리를 잡으면서 이 대형마트에 가서 좀 장을 보는 그런 소비 패턴이 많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예전에는 4인에서 6인 가족이 굉장히 많이 살았죠. 근데 최근에는 3인에서 1인, 이제 소형 가족이라고 하잖아요. 소형 가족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마트에 가서 대량으로 물건을 사는 것이 과거와는 다르게 많이 패턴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이렇게 온라인 마켓에서 식자재를 구매하거나 또 마켓컬리라고 그래서 구매를 하면 다음날 아침에 새벽 배송으로 굉장히 빠르게 우리 집 문 앞까지 배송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 이런 유통업 쪽, 특히 이제 유통업이 경기가 어려울 때쯤이면은 유통업은 내수주이기 때문에 경기가 어려움에도 따라서 유통업은 좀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었는데 과거와는 굉장히 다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요렇게 좀 그 유통업에 대한 좀 산업의 변화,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마트 관련 뉴스에서 좀 발췌한 내용인데요. 자, 이마트 유통업 부문에서 전체 매출의 81.5%를 유통업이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호텔, 리조트 부문, 식료, 식음료품 이렇게 있는데 유통업이 그 중에서 81.5% 대다수의 매출을 이마트에 가져다 주고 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마트가 3조 4천억 원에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를 했고요. 또 작년에 스타벅스까지 인수를 하면서 이마트의 주가가 좀 긍정적일 것이다 이런 예측이 많이 있었는데, 또 스타벅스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빨대 이슈도 있고 서머 캐리백에서 발암물질이 나왔던 그런 이슈들도 있기 때문에 이마트가 주가를 조금 많이 상승을 못하는 것이 아닌가. 가장 큰 이유는 이마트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가, 주식시장 전체가 하락을 하면서 빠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영향이 가장 클 것 같고요. 그 와중에서도 실적이라든지 뭔가 사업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면 좀 개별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이마트에서는 아직까지도 그런 영향이 조금 나오지 않고 있고, 또 SSG, 쓱닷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SSG가 물적 분할을 하면서 추가 상장 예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을 새로 한다는데, 요게 이제 다른 기업의 물적 분할과는 좀 다른 기업의 상생 관련해서 상장을 하겠다 이렇게 회사 측에서 밝히고 있는데, 그 부분도 이제 상장이 되고 나면은 한번 지켜봐야 될 일이고, 현재 주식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SSG의 상장도 지금 보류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현재 이마트의 시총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지금 2조 5천까지 시총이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자, 4조 4천까지 올라갔을 때에 대비하면은 거의 마이너스 45% 정도가 시총이 빠졌다라고 해도 무방하고요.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시총이 가파르게 빠진 모습인데요. 어쨌든 이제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회사에 대한 펀더멘탈이 이마트가 저는 이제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어쨌든 이 유통 쪽, 커머스 쪽에서 살아남으면 결국에 이제 살아남은 강자라고 하잖아요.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만이 살아남는 그런 치킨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롯데 같은 경우는 롯데마트는 조금 많이 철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쨌든 국내 오프라인 마트가 아무리 이제 온라인 마켓이 많이 활성화된다고 하더라도 오픈마켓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거라 그 중에서도 이마트가 굳건하게 살아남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실적도 완화가 되고 주가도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코로나 이슈가 끝나진 않겠지만은 사람들의 인식이 코로나 초기와 또 확진자가 많이 났던 그런 시기와는 지금 굉장히 인식이 많이 달라졌거든요. 코로나에 대한 부분이 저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해 겨울이 되고 또 내년 봄이 되고 내년 여름이 되면 점점 더 완화가 되지 않을까. 이마트의 시총 이런 것들을 조금 보기 위해서는 네이버 금융에서 보시면 조금 더 간단하고 쉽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BPS 기업의 정상적인 가치가 보면은 40만 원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고요. PBR이 0.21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PBR이 0.21배라는 소리는 거의 주가의 디스카운터가 80% 정도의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일단 PBR이 1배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이게 적정 가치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마트의 기업의 가치에 따져서 PBR을 보면 0.21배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저평가의 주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한데, 여긴 단순한 수치를 가지고 나눠놓은 숫자이기 때문에 너무 PBR이 저평가를 받고 있다, 요렇게 이제 판단하시기보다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이게 그 기업이 이마트가 적정가가 적어도 20만 원 정도는 돼야만 적정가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시장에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제 괴리율이 굉장히 많이 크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어쨌든 이마트가 지금 원래 이제 저점이 10만 원 정도였었는데, 5년이나 10년짜리를 보면은 기존의 주가의 흐름이 정말 많이 빠진 그런 형태고요. 이 10만 원 정도짜리가 바닥이었는데 그 바닥을 깨고 내려가면서 신저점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밑으로 지하실 구간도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현재 시점에서는 명확하게 예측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마트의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상장을 한 이후에 지금 최대 낮은 가격으로 있습니다. 신저가에 달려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2020년 여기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잖아요. 요 당시가 코스피가 1450 이렇게 빠질 텐데 그때보다도 주가가 더 많이 빠진 상황이에요. 지금 83,600원이 최저점인데 직전에는 대략 한 10만원 정도 자리에 이 자리에 저점을 찍고 나서 반등이 17만원짜리 거의 이제 20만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요 지점이 정말 뚫리지 말아야 될 지지 라인이었는데 요 지지 라인을 뚫고 나서 주가가 밑으로 깨고 내려갔어요. 결국에는 이제 다시 올라올 때 우리가 생각했던 요 10만원짜리 지지 라인, 자, 여기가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다. 요 자리를 이제 쉽게 올라오기가 힘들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쨌든 주가가 자꾸 빠지다 보면은 이제 간단한 원리잖아요. 이 돈이라는 것이 누군가가 팔고 빠져나가면 주가가 내려가게 있고요. 돈이라는 것이 누군가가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게 마련하는 굉장히 간단한 법칙이 이 주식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음봉이 많아지면서 빠진다는 소리는 누군가의 돈이 자꾸 빠져나가고 있다. 결국에 이제 이 빠져나가고 있는 돈이 어느 정도 멈추는 그런 시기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그 시기가 들어오면 주가의 하락이 멈추고 횡보하는 자리가 올 테니까 그 횡보하는 자리가 이 일봉상에서의 캔들이 적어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하락이 멈추고 횡보하는 캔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럼 이마트가 하락을 멈추고 우상향으로 주가가 튼다라고 하면 어느 지점에서 가장 많은 저항대를 맞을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여기 이제 18만원 정도 자리에 저항대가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고요. 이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다는 소리는 이렇게 양봉이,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오면서 누군가의 돈이 많이 들어왔다는 소리고요. 여기 누군가의 돈이 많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부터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마트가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매물대를 흡수하면서 올라갔을 때 최고점으로는 여기 18만원 정도 자리까지는 올라가다가 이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횡보하는 그런 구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거는 이제 후자의 생각이고요. 지금 현재의 가장 급한 이슈는 이 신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는 이 저점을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대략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나와야만 바닥을 다졌다. 이렇게 조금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 차트에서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어딥니까? 자, 여기 18만원에서 자, 15만원, 자, 요 사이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 있고요. 여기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15만원에서 요 18만원 자리에 주가가 올라가면 적어도 탈출 또는 익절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로 보여집니다. 요 자리를 강하게 뚫고 올라간다면 이후에 20만원 자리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선 요게 15만원 자리까지도 올라가는 게 현재 시장에서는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미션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자리가 지금 98,000원 자리, 요 직전에 저점 자리, 요 98,000원에서 요 12만 5천원 자리까지도 매물대가 좀 많이 모여 있잖아요. 자, 요 구간에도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를 흡수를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단번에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올라갔다가 저항을 맞고 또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또 한번 시도하고 저항을 맞고 내려갔다가 시도 저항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자, 요런 구간들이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의 하락을 할 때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추세선을 보시면은 위에 상단에 주가가 닿을 때마다 이 추세를 뚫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주가가 밑으로 내려갈 때 하단 추세선을 터치할 경우에는 거짓말같이 주가가 반등을 보여주는 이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형태를 봤을 때 앞으로 미래의 주가의 움직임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빠질 때마다 추세선을 터치하고 상승하는 이런 패턴을 보여줬기 때문에 현재 주가의 위치가 83,900원인데 주가가 좀 더 빠지면서 추세선을 터치하고 나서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대략 한 10만원 정도 자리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추세선을 터치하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현재 주가의 위치로 봤을 때 이마트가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하면 대략 한 8만원 초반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위로 반등이 나오면은 요 10만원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우량주 같은 경우는 추세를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현재의 추세를 보면서 대응하시거나 매매를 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 지금 주가가 올라갈 때 가장 지지라인으로 봤던 여기 96,000원에서 10만원 정도 자리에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어주면서 올라가야만 이렇게 추세를 뚫어주고 우상향하는 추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상향 추세가 나오려면 일단 하락이 멈춰야 되는데, 하락 같은 경우는 요 8만원 초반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8만원 초반까지도 빠질 수가 있으니까 허리띠를 조금 단단히 매시고, 지금 83,900원인데 적어도 한 3,900원 정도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추세선 하단 터치하고 주가 올라올 때, 자, 10만원 자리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익절이나 탈출을 하시면서 물량을 조금 줄여 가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마트의 그동안의 실적을 한번 살펴보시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단 한 번도 적자가 나지 않은 우량한 기업입니다. 물론 이제 2018년, 19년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급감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영업 손실을 내고 있는 그런 기업은 아니다 보니까 회사의 가치가 변하거나 이런 부분은 조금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분기 실적으로 보게 되면 올해 2분기에 적자를 내면서 안 좋은 상황을 만들어 갔는데, 또 3분기, 4분기 실적을 완화하면서 결국에는 연간 실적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낼 예정이니까요. 실적 부분도 잘 체크를 하시면서 이마트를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과 주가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유 자금이 있다면 이런 바닥 구간 8만원 초반 구간에서 물을 타서 좀 단가를 낮추시는 방법도 대응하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지속적으로 홀딩하면서 내가 평단가가 10만원 정도 언저리에 있다 라고 하면 10만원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는 물량을 최소한 50% 정도는 줄이시면서 좀 리스크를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이마트 한번 종목 분석해 봤는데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큰 도움은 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조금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